독일 브랜드들을 모아서 한번 살펴볼 건데요. 지금까지 프랑크푸르트 모터쇼나 제네바 모터쇼를 올해 다녀왔는데 그 모터쇼들과는 뭔가 다른 점이 있어요. 일단 프랑크푸르트나 제네바 이런 곳에서는 독일 브랜드들이 거의 전동화 모델을 앞세워서 발표도 하고 했었거든요. 근데 이번에 보면은 사실 그것과는 살짝 다른 결을 갖고 있어요. 그 전시 구성이. 한마디로 얘기하자면 딱 팔릴 만한 차, 팔 차들을 위주로 전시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마치 그 지역 모터쇼를 보는 듯한 느낌도 살짝 있고요. 아우디는 이번 오토쇼에서 이제 전동화, 전기차와 쿠페형 모델을 결합한 이트론 스포트백 양산형 모델을 공개했고요. SUV 라인업 중에서 최상위 모델인 RSQ8 모델을 공개했습니다. 이 아우디 이트론 스포트백 모델은요, 일단 저 뒤쪽이 쿠페형으로 뚝 떨어지는 게 가장 큰 특징입니다. 디자인적으로 봤을 때도 일반 이트론 그 SUV 모델과는 살짝 다르고요. 실제로 양산을 하는 모델이기 때문에 아우디의 브뤼셀 공장에서 생산을 시작한다고 합니다. 가장 눈에 띄는 점이 저 측면부의 사이드 미러예요. 거울이 아니라 카메라 형식의 사이드 미러가 양산형 모델에 들어갔다는 게 가장 인상 깊게 볼 점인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차는 이트론 대비해서 10km 정도 더 갈 수 있는 주행거리를 갖춰서 WLTP 기준으로 총 446km를 갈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앞쪽에 보면 또 아우디 하면 라이트 기술이잖아요. 저 헤드램프를 보시면 양산형 최초로 100만 개 이상의 <laughs> 마이크로 미러로 구성된 매트릭스 헤드라이트가 들어가 있다고 합니다. 지금 이 차와 어딘가 되게 비슷하지 않나요? 벤츠가 이번 LA 오토쇼에서 메인 무대에다가 올려놓은 디자인 컨셉 카인데요. 지금 제가 방금 보여드렸던 이 118년 전의 메르세데스라는 차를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컨셉 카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은 약간 예전에 자동차들이 마차의 모양에서 이렇게 변형된 거잖아요. 그것처럼 이 컨셉도 약간 마차의 모양 그대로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세히 들여다보시면 대시보드 디자인은 이렇게 버튼만 몇 개 이렇게 넣어놓고 가속 페달이나 브레이크 페달도 실제 밟을 수 있는 건 아니고요. 정말 디자인 컨셉으로 만들어 놓은 차예요. 그래서 곳곳에 보시면 옛날의 그런 흔적들을 좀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 여기 그릴 쪽 대신에는 이렇게 디스플레이를 넣어서 메르세데스 이렇게 보이게 해놓고 가운데 이제 삼각별을 넣어놨죠. 그리고 이 옆쪽에 이런 연결 부위들을 이 가죽끈으로 연결해놨어요. 근데 옛날에 실제로 차를 만들 때 이런 가죽끈을 이용해서 연결을 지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저쪽에 이렇게 버튼 모양으로 drive, race, vehicle, boost 이렇게 해놨죠.
스티어링 휠 같은 경우에도 옛날처럼 그 막대기 부분, <laughs> 저 스티어링 휠 칼럼 부분 있죠. 그 부분이 그대로 드러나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뒤쪽을 보시면 이 바퀴에 연결되어 있는 이 축 부분들은 다 카본으로 되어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이 뒤쪽에 이제 짐을 실을 수 있는 트렁크 공간을 저렇게 가방을 매달 수 있도록 해놨어요. 저 끈도 역시나 가죽끈으로 되어 있습니다. 벤츠나 BMW나 이런 독일 브랜드들이 고성능 모델을 주요 차종으로 많이 내놨더라고요, 이번 모터쇼에. 지금 벤츠 무대에 올려져 있는 차종은 이번에 또 새롭게 공개한 GLS AMG63 모델과 저 옆에 GLE AMG63 모델을 전시해 놨습니다. 벤츠는 이번 모터쇼 전시 부스에 E클래스, C클래스 거의 모든 라인업을 한 대씩 전시를 해놨고요. 그리고 뒤쪽에는 AMG나 전기차 모델을 이렇게 한두 대씩 전시를 했어요. 그럼에도 미국에서 가장 잘 팔리는 차종 SUV를 주력 차종으로 삼아서 메인 무대에 이렇게 올려놨습니다. 미니는 이번에 미니 쿠퍼 SE 전기차 모델을 선보였습니다. 내년 3월에 미국에서 먼저 출시가 되고요. 일단 1회 충전 주행거리가 235km에서 270km까지 갈 수 있다고 합니다. 또 일반적인 요즘 나오는 전기차 주행거리와 같고요. 그리고 미니의 전기차는 미니의 다른 모델과 굉장히 흡사해요, 모델, 그 디자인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전기차다 보니까 그릴 막은 정도? 그리고 좀 미니답게 이 전기차 임을 표시하는 이 플러그 표시, 이 부분이 되게 귀여운 것 같아요. 미니는 뭔가 이 브랜드만의 개성 살린 이런 디자인 요소들이 가장 눈에 띄고 또 이 브랜드만의 특징인 것 같은데요. 매력이고 이 휠 디자인 역시 뭔가 좀 독특하게 아까 앞에서 봤던 그런 플러그 엠블럼이랑도 살짝 비슷하고 색깔 같은 경우도 굉장히 독특하게 썼죠. 그래서 미니는 이번 전시를 통해서 미니의 전기차뿐만 아니라 미니의 고성능 모델 JCW 클럽맨 이런 것들도 같이 함께 선보였습니다. BMW는 이번 오토쇼에서 프리미어 모델로 대부분 고성능 모델을 내놨습니다. 일단 메인 무대에 M8 그란쿠페 모델과 함께 2 시리즈 그란쿠페, 그리고 좀 더 레이싱 트랙에 좀 더 초점을 맞춘 M2CS까지 이렇게 고성능 모델을 주력으로 내놨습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타고 있는 모델은 M8의 컨버터블 모델이고요. 이 외에도 이제 기본적으로 BMW가 가지고 있는 세단 라인업들 있죠. 세단 라인업 5 시리즈, 3 시리즈 이렇게 내놓고, 그리고 이 오른쪽 편에는 이제 X5M이나 X 시리즈의 또 고성능 모델을 내놨어요. 그리고 전시장 한켠에는 전기차 모델들도 함께 내놔서요. i8을 시작해서 i3 이런 BMW가 가지고 있는 전기차 모델도 함께 전시를 해놨습니다.
이번엔 포르쉐 부스입니다. 포르쉐는 작년에 캘리포니아에서 신형 911을 가장 먼저 선보인 도시이기도 한데요. 이번 LA 모터쇼에서는 타이칸 4S 모델, 엔트리 모델을 선보였습니다. 지금 제 옆에 있는 모델이 포르쉐 타이칸의 4S 모델입니다. 저희가 얼마 전에 국내에서 타이칸 터보 S 모델과 터보 모델의 사전 공개 행사에서 이미 타이칸을 잠깐 살펴본 적이 있는데요. 그 타이칸과 많이 다른 점은 없어요. 그냥 그 모델보다는 아래쪽 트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저희가 한국에서 본 포르쉐 타이칸의 휠과는 약간 다른 디자인을 하고 있죠. 포르쉐는 되게 다양한 옵션들을 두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모든 전시되어 있는 차의 휠이 다르고요. 그리고 또 이 충전구 또한 다릅니다. 지금 제 옆쪽에 있는 모델에는 이렇게 손을 갖다 대면 충전구가 자동으로 열리는 게 없는데 지금 이 차에는 들어가 있어요. 아마 이런 것도 옵션으로 선택을 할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전에 말했듯이 충전구가 이 차체 양쪽에 붙어 있는데 한쪽은 급속, 한쪽은 완속 충전을 할 수가 있는 곳입니다. 이렇게 타이칸 4S를 나타내는 엠블럼이 뒤쪽에 이렇게 붙어서 차이점을 나타내주고 있고요. 다른 타이칸 모델과 마찬가지로 rear axle에 사륜구동을 돕는 모터가 그대로 붙어 있습니다. 다만 그 모터의 길이가 터보 S나 터보 모델보다는 살짝 짧은 게 특징이라고 하네요. 포르쉐는 타이칸 4S 모델 외에도 마칸에서 가장 강력한 모델인 마칸 터보도 이번 LA에서 공개했습니다. 그리고 이 외에도 지금 앞쪽에 911이나 이런 모델들을 많이 전시하고 있는데요. 아무래도 포르쉐 911이 가장 많이 팔리는 시장이 캘리포니아다 보니까 LA 오토쇼에서도 이렇게 특별하게 부스를 마련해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포르쉐는 예전부터 이렇게 단독으로 부스를 차려서 운영을 하더라고요. 그만큼 캘리포니아 시장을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다는 얘기겠죠. 폭스바겐 역시 주 무대에 SUV를 중심으로 전시를 했습니다. 일단 앞쪽에 보이시는 모든 차 SUV고요. 티구안, 아틀라스, 그리고 이번에 새롭게 선보인 아틀라스의 쿠페형 모델, 아틀라스 크로스 스포츠 모델을 선보였습니다. SUV 외에도 이번에 ID 스페이스 비전이라는 그 폭스바겐의 전기차 라인업이죠. ID 패밀리 중 또 이번에 새로운 한 가지 모델을 선보였는데요. 이 차는 SUV의 실용성과 그란투리스모의 그런 스포티한 느낌을 한 차에 담았습니다. 곳곳을 살펴보면 요즘 전기차 디자인이 가지고 있는 그런 트렌드들을 곳곳에 많이 담고 있어요. 이 트렌드도 볼 수 있네요. 저희가 그랜저에서 <laughs> 많이 보던 마름모꼴의 조명 디자인 있잖아요. 그 디자인이 여기에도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심지어 불이 켜지는 모양까지 되게 비슷해서 이것도 세계적인 트렌드라고 봐야 하나라는 생각이 들 정도네요. 이 차의 옆모습은 푸조의 508 SW 모델과 굉장히 비슷하게 생겼어요.
왜건형 모델에 뒤가 쿠페형처럼 살짝 툭 떨어지는 모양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 이렇게 손잡이 부분에 조명이 들어오는데 사실 이 부분은 터치만 하면 문이 열립니다. 살짝 눌러줘야 돼요. 그리고 문을 열고 닫을 때에는 이 버튼을 누르면 문이 닫히니까 얼른 뒤로 가셔야 돼요. <laughs> 이렇게 전동식으로 닫혀요. 포드가 선보인 전기차 머스탱 마하이에도 이렇게 문을 열 때 이렇게 눌러서 열 수 있도록 했는데, 그거는 이제 한번 누르면 한 이 정도까지, 그러니까 일부만 이렇게 열리는 거였는데 이 차량은 컨셉 차량이다 보니까 이렇게 과감한 시도를 했어요.
You can push it here. Here's the rotation axis, and when you push here, it's easier.
네. Thank you. 요 끝에를 <laughs> 살짝 눌러주면 문이 열리네요. 여기서 이렇게 보시면 아까 모델 Y나 머스탱 마하 E나 이런 차량들에는 저 디스플레이가 세로형으로 되어 있었는데 이번 저 컨셉에는 가로형으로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디스플레이나 이런 것들이 저 하나에 모두 통합돼 있고, 계기판 같은 경우는 그냥 단순하게 저 steering wheel 앞쪽에 충전 양이나 속도 이 정도만 보일 수 있도록 했습니다. <laughs> 이렇게 제가 아까 못 열었더니 알려주셨어요. 폭스바겐 로고를 이렇게 누르면 열리고요. 그리고 어제 보니까 되게 독특하게 이 트렁크 아래쪽에 변신하는 것 같아요. 여기 아래쪽에 이렇게 스케이트보드를 두 개 이렇게 넣어놨는데요. 요즘 많은 자동차 제조사들이 이제 자동차를 타고 갈 수 없는 거리, last mile mobility라고 해서 짧은 거리를 이동할 수 있는 이런 이동수단들을 많이 선보이고 있는데 이 차에는 아예 이렇게 탑재를 해놨어요. 그래서 이렇게 타고 갈 때는 여기 안에 리모컨이 있거든요. 이걸로 이렇게 눌러가지고 떼고 해서 헬멧까지 딱 쓰고 마지막 거리를 움직일 수 있도록 이렇게 마련해놨어요. 이거 뭔가 되게 재밌는 컨셉이네요. 네, 지금까지 폭스바겐 부스를 살펴봤고요. 폭스바겐 역시 거의 모든 브랜드들이 그렇듯 SUV를 중점적으로 내놨고요. 그리고 전기차 한두 대 정도. 그리고 폭스바겐은 전기차 대신에 이렇게 컨셉을 내놨습니다. 유럽 브랜드는 여기까지 하겠고요. 오토캐스트 이다정이었습니다.